인터뷰 중 박지성이 보여준 행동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모습이었다. 한국 축구의 살아있는 전설 박지성이 프로축구 현 상황에 대해 가혹한 발언을 한 것이 충격적이다. 이 장면을 촬영하던 스태프들도 당황해 말을 잇지 못했다. 박지성의 실종 장면은 아무런 필터링 없이 생중계돼 이 장면을 지켜보던 많은 축구팬들을 더욱 놀라게 했다. 박지성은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상황이 전개될 것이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박지성의 태도가 평소 티비에서 보던 모습과는 매우 이례적이며 전혀 달라 매우 충격적이라고 평가했다. 팬들이 말 그대로 메가톤급이라고 해서 생방송을 놓쳤기 때문이다. 자세한 상황 파악에 많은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보 감독이 한국 대표팀 감독이 된 것은 말 그대로 한국 축구에 큰 영향을 미쳤다. 박조호 전 국력강화 의원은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국내 이사로 선임됐다는 소식을 접했다. 채널 외국인 감독을 제안하면 무조건 반대하는 분위기가 있었고 국내 감독의 이름이 언급되면 이의제기 없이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됐다. 그들은 동의했고 나는 그가 그를 하나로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최고의 남자이고 그를 괴롭힌다. 이 소식은 유튜브에 올라왔습니다. 축구협회는 박조호 회원을 비밀서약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고 형사처벌하겠다는 보도자료를 내는 등 매우 빠르고 이례적으로 반응했다. 많은 국내 축구팬들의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처벌받아 마땅한 사람은 대한축구협회 집행위원이다. 경기 후 가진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힘든 점에 대해 들어보자. 이제 그들은 마음을 누그러뜨렸다. 나를 버리고 한국 축구를 위해 희생하겠다고 울산 현대와 광주에프씨 사이에서 정말 가기 싫은 곳인데 그건 내 개인적인 문제다. 이익을 버렸지만 그는 한국 축구를 위해 정말 희생할 의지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십육 강 조기 탈락을 확정했고 발을 열고 브라질 호스티스들을 초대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관광을 즐긴 뒤 돌아왔다. 집, 대동메달 획득의 주역이었으며 당시 분데스리가 일부 리그 레버쿠젠의 에이스였던 손흥민이 후반전에 지동원을 대신할 정도로 멍청한 선수인지 감독이 되었는지 의문을 제기했다. 손흥민을 두 번 죽이고 피어난 새싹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는 대표팀이 자신과 인연이 있는 울산 현대 선수를 대거 선발할 것이 분명하다고 말했다. 지방을 버리면서 깊은 인연을 맺은 이영표 케이비에스 해설위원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기분이 무너졌다고 말했다.
그리고 축구협회가 박주호를 형사 고발한 사실은 거짓말쟁이일 뿐만 아니라 홍명보 감독이 부임하기 전에도 이를 비밀로 하기 위해 한 일이었다. 누구에게도 한마디도 하지 않은 사람. 그는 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축구협회는 이들의 론 블랙리스트에 대한 비판을 포착해 비공식 라인을 통해 경고하고 있어 팬들 사이에 큰 논란이 되고 있다. 일부 유튜브 채널들이 무기력하게 용기를 내어 축구협회를 비판하자 쓰레기 같은 짓을 하고 있다며 이번에는 대한축구협회를 바꾸기 위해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같은 마음으로 팬들을 대해야 할 때가 된 걸까요? 그러나 일부 팬들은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한국 축구대표팀의 혜택을 많이 받았던 멤버들은 다 어디로 갔느냐며 반발하고 있다. 이영표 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건 정말 비겁한 일이다. 이에 대해 이천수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불만을 표출하며 한국 축산에 대해 자주 비판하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협동조합, 저는 축구계에서 완전히 배척당하고 있습니다. 축구계는 인간관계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마디도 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을 버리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럼 또 당신의 삶에 너무 부담스러워서 말을 걸어도 아무 유익도 얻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일부 팬들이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함부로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레전드는 최근 대한축구연맹의 리더십을 공개적으로 직접 비판해 많은 축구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는 다름 아닌 박지성이다. 그는 전국대회 삼 회 우승을 달성한 한국 축구 레전드 중의 전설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삼 회, 프리미어 리그 클럽 구 위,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십 일 회, 클럽 월드컵 일 회를 기록했습니다. 박지성은 서울 종로구에서 열린 전국축구대회 레전드 중의 레전드다. 십이일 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진행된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짧은 소감을 남겼다. 축구선수로서 홍명보 감독의 대표팀 발탁이 안타까웠다. 하지만 지금은 슬프다. 새로운 코치가 부임했다고 하더군요. 큰 기대를 갖고 시작하더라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이런 임명 과정은 축구계에서 과연 이런 일이 있었는지 궁금할 정도다. 한국 축구의 근간이 흔들리는 위기였다고 한다. 그는 이 시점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멋진 축하를 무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말했다. 정문규 사건은 많은 팬들로부터 큰 반응을 얻고 있다. 그는 협회 회장이 사임한다는 조항은 없다. 고 덧붙였다. 자신의 선택으로 이 댓글은 팬들 사이에서 널리 퍼지고 있다. 박지성은 홍명보 감독의 사임 가능성까지 거론하며 이런 상황에서 스스로 결정을 내린 첫 번째 감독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많은 팬들이 그에게 그렇게 하라고 촉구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멤버로서 확실히 잘 알고 있었지만 홍명보의 쓰레기 성격을 고려하면 박지성이 그렇게 말했다. 홍명보와의 인연이 끊어질 위험을 무릅쓰고 오늘 인터뷰를 하던 그는 평소 방송에서 절대 하지 않을 행동을 해 박지성이 인터뷰를 하는 동안 많은 축구 팬들이 이 장면을 보게 만들었다. 그런데 방송을 진행하던 피디님이 너무 예민한 질문을 하셨다. 박지성은 지는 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 질문자에게 메시지를 보내 한두 가지만 더 끝내달라고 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보던 박지성은 더 질문해도 된다며 묻고 싶은 말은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냈다. 이는 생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생중계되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고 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많은 축구팬들은 박지성이 평소에 막연하게 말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말한 적이 없었다고 생각했지만 한국 축구의 레전드 나왔던 엄청난 영향력이 많은 것을 말해준다는 것은 사실이다. 몽규와 홍명보는 동시에 전쟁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말했다. 쓰레기 집단의 전쟁에서 한국의 황금세대가 희생되어서는 안 된다. 지뢰에 맞서 싸우자는 우리의 목소리를 담아 많은 팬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가입하고 회원이 되세요. 는 매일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하려는 열정을 가진 축구 잡지입니다.